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저는 강원도에 위치한 소양강에 나와 있습니다. 이 소양강이 굉장히 규모가 커요. 그래서 이 소양강 중에서도 그 인제 굉장히 먼 곳에 있는 그런 소양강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굉장히 특별한 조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특별한 조업일지 바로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저희 구리 생물도감 테마파크 잠깐 현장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와 보시면 일단은 훨씬 느낌이 깔끔해졌죠. 그 이유가 천장을 지금 톤 작업을 했어요. 깔끔하게 좀 색을 칠했고 바닥도 지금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바닥 작업이 진짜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바닥을 지금 깔끔하게 다 처리를 한 상태고 오늘부터 이제 목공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제 일사천리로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벽면 이제 페인트 안 칠한 부분들은 목공 작업이 될 거기 때문에 다 깔끔하게 이제 변화가 될 거고, 아, 지금부터는 이제 변화되는 재미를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짧게 소식 전했고요. 다시 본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뿅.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조업을 도와주실 분인데요.
네.
혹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소양강에서 고기 잡고 있는 어부 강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그 어부박가 형님한테 소개를 받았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네네.
네, 그래서 한번 와보게 됐는데 여기서 제가 소개해보지 못했던 좀 특별한 조업이 있다고 해가지고, 예, 바로 나가서 오늘 또 조업이 가능한 건가요?
네네네. 아, 네네네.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 얼음이 굉장히 많이 얼어 있거든요. 이 배가 주행이 돼요?
네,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 일단 어떤 조업일지 바로 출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과연 이 두껍게 얼음이 언 한겨울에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 거의 쇄빙선인데? 와. <laughs> 야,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 아, 자, 드디어 얼음을 뚫고 이제 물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자, 일단 현장까지 쭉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바람 많이 부네요. 내일은 더 춥대요.
아, 그래요? 아, 어제까지 따뜻했는데, 아, 제가 오니까 또 춥네요.
네, 오늘 다행. 네. 아, 근데 원래 추워야 돼요. 그래야지 고기가 안 죽어요, 잘.
아,
또 살짝 찌그러졌네요, 얼음에. 얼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어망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얼음이 녹으면서 이렇게 좀 움직인 거죠? 아, 어제까지 날이 굉장히 따뜻했거든요.
네, 여기가 다 얼음이었어요.
<laughs> 자, 드디어 첫 번째 그물을 확인합니다. 자, 겨울을 대표하는 민물고기이기도 하거든요. 뭐 정확히 말하면 기수어인데 대충 이제 예상이 되실 겁니다. 오, 진짜 촘촘하다, 그물이. 오늘의 대상어종은 빙어입니다. 빙어. 빙어를 보통 이제 빙어 낚시로만 했었는데 이게 조업하는 건 처음이에요. 여기가 빙어 마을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 빙어 축제 많이 해가지고
아, 빙어가 얼마나 많으면 빙어 마을이지, 이름이? <laughs> 많이 들어가면 얼마나 들어가요?
<laughs> 하나에 한 50kg?
50kg요?
네, 요거 하나, 한 망에 50kg?
50kg 뭐 이거 거의 꽉 차는 거 아니에요?
네, 한 번에 못 올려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한 2kg 뿐이 안 들어갔네요.
아, 이게 뭐 혹시 빙어가 많이 들어가는 조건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 달이 밝아야 돼요.
<laughs> 달이 밝아야 돼요?
네, 보름달이 밝고 날씨가 추우면 많이 들어가는데 올해는 그리고 또 기후가 잘 맞아야 돼요.
네. 네. 뭐 조업치고는 적은 양이지만 저희들이 평소에 한 번에 보기 어려운 정도의 양입니다. 오, 멸치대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오늘의 대상어종 빙어입니다. 빙어. 아, 이름처럼 겨울에 주로 이제 활동하는 어종인데요. 요게 민물에서 주로 이제 접하다 보니까 민물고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기수어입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이제 바다에 인접한 기수에 내려가서 산란을 하고 육봉형이라고 하죠, 흔히. 그러니까 민물 내에서 고립돼서도 번식이 가능해요. 민물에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풀어진 겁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 상태로 이렇게 세대를 이어가는 그런 물고기예요. 너무 예쁘다. 요 빙어 또 특징이 이 뒤에 기름지느러미라고, 자, 요게 이제 빙어목에 속하는 연어과에도 이제 해당을 하고요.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다른 지느러미들은 연조라고 해서 뼈가 있는데 여기는 뼈가 없어요, 이 기름 지느러미.
그거 여기는 많이 안 들어갔어요. 딴 데로 가야겠습니다.
혹시 이 빙어들은 잡아서 어디에 주로 납품이 되는 거예요?
우선 평상시에는 식당이나 눈썰매장 같은데 체험장으로 많이 가고 다 식당용으로.
네. 보통 빙어 낚시터에서 빙어를 이제 풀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데서 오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아, 빙어는 양식이 안 되죠?
네, 이런 데서 갖다 넣는 거예요. 안 돼요.
아,
근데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온난화 때문에 빙어가 전국적으로 안 나와요.
네. 아,
네, 그래서 빙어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저희도 힘들고 솔직히 소비자분도 힘들고 다 힘든 상태예요, 지금.
빙어가 귀해지고 있구나, 점점.
네, 없는 게 아니고 기후 탓이에요. 또 봄에는 또 엄청 나와요.
봄에만, 근데 봄에는 또 수요가 많이 없죠?
아니, 많은데 잡으면 안 되죠.
네.
금어기잖아요.
아, 맞구나.
산란철. 이게 좀 많이 들어간 어망인데요.
네.
이것도 많이 지금 얼음에 많이 지금 망가졌어요.
모양이 이렇게 일그러졌네요, 진짜.
네네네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왜 안 보이지?
이게 거의 또 빙어만 들어오는 것도 신기하네. 움직이는 애들이 얘네들밖에 없어서 그런가?
아, 아까 말씀드린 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되게 촘촘하다고.
네.
원래 촘촘하면 코가 불법이에요.
네.
하지만 겨울에는 용인되는 이유가 뭐냐면 빙어백은 움직이질 않아요.
아.
그래서 딴 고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짱코가 인정이 돼요. 근데 여름에 이걸 치면 불법이에요.
아.
고기가 여기는 좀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와. <laughs>
<laughs>
와, 이거 진짜 멸치 같아요.
저희가 이게 1년, 한 달에 딱 일주일 잡는 거예요. 네, 한 달 내내 잡는 게 아니고,
일주일밖에 못 잡아요?
네, 그때뿐이 안 나와요.
아, 와, 벌써 꽉 찼어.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빙어가 1년 중 가장 큰 소득원인데, 네, 네, 딱 쏘가리 장어보다 더 소득이 많이 돼요.
아, 그래요? 1년 중에요? 의외네요. 보통은 이제 쏘가리 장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아, 안 그래요. 예. 바다에서도 보면 뭐 다른 양미리나 이런 게 돈 되듯이 이제 여기도 빙어가 무조건 돈이 많이 돼요.
네네.
빙어, 피레미, 붕어가 돈이 되고 장어, 쏘가리는 그냥 부소득원이에요.
빙어가 수요가 많구나. 아, 방금 전에 건졌던 게 가운데 건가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가운데고 이게 사이드 두 개. 요 고기가 좀 들어갔네요, 여기도. 원래 가운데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요.
네.
사이드는 조금씩 들어가요. 그래도 이 정도면 지금 올해는 성공한 거죠, 이 정도면.
오! 와, 사이드인데 <laughs> 이렇게 많아요?
<laughs> 예. 이 정도 올라가면 15kg.
거의 반이 찼는데요?
예, 많은 양은 아니고 한 15kg 정도.
<laughs> 네. 아, 와, 이거 낚시로 잡으려면 거의 몇 년 걸리겠다.
<laughs> 이 사이즈가 아마 식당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예요.
<laughs> 네. 아, 네.
더 크면 이질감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한 7cm에서 8cm 사이 나오는데 가장 맛있는 사이즈예요.
빙어가 진짜 그 비린내도 안 나고 튀김으로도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열 거 드시면은 수박 향이 나요.
이거 그 은어랑 비슷하구나.
네, 진짜 맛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 거예요.
오. <laughs>
<laughs>
제가 날씨복은 좀 없는데 어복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걱정했어요, 진짜로.
<laughs> 와, 새까매졌어요. 왜 이거 안에가 어두워졌어요. 초반부터 오늘 만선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어떤 작업이에요?
아, 이제 빙어를 살리기 위해서 공기하고 물 같이 들어가게 이제 물을 넣어주는 작업이에요. 네, 근데 지금
여기 순환되는 거는 부족한 거예요?
네네네, 부족해요. 애들 많으니까 같이 많이 이렇게 부딪히면 죽어요. 이렇게 물하고 산소를 같이 공급을 해줘야 돼요. 이게 잡는 거보다 살리는 게 더 중요해요.
어우. 그렇죠.
네.
움직임이 달라졌는데. <laughs> 보통은 이제 대부분의 이제 어업하시는 곳에서 지금 계절에는 어업을 안 하시거든요.
지금 조업하는 사람이 저뿐이 없어요.
왜요?
다른 분들 다 포기했어요.
아, 힘들어서요?
너무 안 나와서.
아, 안 나와서.
지금 이 전 강에서 딱 이 자리만 나오는 거예요.
아.
아까 보셨잖아요, 안 나오는 거.
오.
매일 이 정도씩만 나오면 와, 가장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오, 이거 한 몇 킬로 될까요?
요거 한 20kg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20킬로.
네.
요즘 그럼 빙어 납품가가 키로당 얼마 정도예요?
네. 예전에 5,000원이었는데 지금 15,000원이에요.
네. 아, 워낙 안 잡혀서.
네. 근데 저희도 5,000원에 많이 잡는 게 편해요.
아.
네. 아무리 비싸도 양이 안 나오면 저희는 힘들어요.
네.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그래요?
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와, 꽉 찼다, 꽉 찼어. 그러니까 고기가 안 잡히는 게 빙어가 없어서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얘네 활동량 때문에 그런 거죠.
네네, 환경이 안 좋고 그래서 안 나오는 거지 빙어 많습니다.
네. 아,
네, 어느 강이나 많아요, 빙어는. 빙어, 붕어는 개체수가 많은 어종이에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번엔 배를 타고 조금 이동을 했고요. 자, 여기는 과연 상황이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빙어가 보이긴 하는데,
없어요. 네, 아까 조기하고 한 50m 차이뿐이 안 나는데 빙어양 차이는 한 10분의 1도 안 돼요.
그러네.
이만큼 나왔습니다. <laughs> 아까 차이가 확 나죠?
그러네요.
네.
아, 요거는, 예, 살치나 치리, 예, 치리네요, 치리.
네. 7이에요.
네.
빙어떼가 없으면요, 빙어도 떼로 다니다 보니까 이런 잡어들, 피라미들이 많이 껴요.
네네. 네. 그러네. 여기 끄리 새끼도 있네요.
네네.
<laughs> 네.
네네네, 끄리도 있고. 솔직히 이런 거는 고르는 게 힘들어가지고 그냥 놔두는 게 나아요.
네. 아, 그래요?
진짜로요. <laughs> 네, 이거 선별을 못해요.
<laughs>
이건 필요 없는 거 거의.
자, 여러분들 이제 보신 것처럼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 게, 빙어 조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다른 어종이 섞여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100% 다 선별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섞여서 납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낚시터나 이런 곳에서, 축제장 이런 곳에서 빙어 낚시를 하시다가 이제 요거를 일반인 분들은 이제 구분을 잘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빙어인 줄 알고 날로 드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디스토마에 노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오늘 조업을 마치고 일단 선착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돌아가서 오늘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잡은 총 조과인데요. <laughs> 와, 진짜 이렇게 많은 빙어는 한 번에 보는 건 처음입니다. 와, 싱싱하다 진짜. 은빛이다, 은빛. 오, 많이 잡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소양강에 와서 빙어 조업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또 최근 이 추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촬영이었고, 여기 어부님께서 또 유튜브 채널 하나 운영 중이세요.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네.
인제에서 유튜브 운영하는 강산의 어부입니다.
자, 강산애라고 치면 나오는 거죠?
네, 강산애.
네, 강산애라고 치시면 여기 조업하시는 거 영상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빙어 조금 가져가서 우리 미니 생도랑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들! 미니 생도!
나 지금 가고 있어.
빨리 와요, 미니 생도!
네.
보여줄 게 있어요.
알겠어요. 지금 잠시 갈게요.
너 이거 먹을 거야?
응.
야, 너는 조개 잡아오면은 안 먹는다 그러는데 물고기 잡아오면 꼭 먹는다고 하더라? 물고기가 좋아?
응.
아빠는 맛있게 해줄게.
나도 좀 물고기 잡아보고 싶다.
<laughs> 자, 오늘의 빙어 요리는, 빙어 하면은 사실 정석적인 요리가 딱 두 가지 있죠.
<laughs>
빙어 도리뱅뱅하고 튀김, 다른 거 안 할게요. 요 두 가지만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멋있다. 저는 안 먹었나 먹었나 먹었어. 아빠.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짜잔!
와우. 오!
우와!
이쁘게 잘했다.
어머어머, 잡았어.
자, 이게 바로 오늘의 메인 요리 빙어 도리뱅뱅입니다. 돌려야지. 빠바밤빰 <laughs> 빠바밤빰. 반칙한다. 벌써 먹으려고?
아니, 아니.
<laughs> 자, 그리고 빙어튀김. 요거는 우리 미니생도 먹으라고 아빠가 만들었어.
그래.
작은 걸로 한번 먹어봐. 자, 요걸로.
맘마가. 진짜 맛있다.
따봉!
따봉!
따봉이야? 그게 바로 빙어 튀김이야. 가시 있어 없어?
없다.
없지? 요 빙어가 사실 이 가시가 굉장히 연해요. 그래서 지금 미니생도도 먹으면서 이질감을 못 느꼈잖아요. 그래서 빙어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사실 제가 피라미 튀김도 엄청 좋아하지만 이 피라미 튀김을 능가하는 게 이 빙어 튀김이에요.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봐.
뿅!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물고기 튀김은 무조건 이거 빙어가 탑이다.
엄청 맛있어.
빙어는 또 좋은 점이 손질이 거의 필요 없거든요. 또 워낙 깨끗한 물에 살기도 하고 얘네가 내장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대충 물에만 헹궈준 다음에 바로 튀기면 되거든요.
엄마 여기 한번 먹어봐.
근데 아무런 가시의 느낌이나 이질적인 게 없어.
맛있어?
음, 음.
맛있지?
동체전 맛나.
어?
응.
나는 우유 맛 나, 우유 맛.
우유 맛나? 또 이걸 안 먹어볼 수가 없지. 도리뱅뱅. 지난번에 사실 도리뱅뱅 한번 했다가 망쳤었거든요. 두 번째 도전이라 조금 나아지지 않았을까? 도리뱅뱅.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머리 맹맹. 네.
성공이다.
성공이야?
야, 이럴 줄 알고 밥을 준비했거든요.
양념을 조금만 했어?
이 도리뱅뱅 밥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양념 잘했다.
아빠.
내가 양념 실력이 점점 느는 것 같아.
아빠. 이거 사탕 맛 같아.
설탕 맛이야?
<laughs>
너무 맛있어? 달콤하고?
음,
응, 아빠, 왜 꽃처럼 만들었어?
원래 도리뱅뱅은 꽃처럼 만드는 거야. 이건 또 빙어가 작아서 두 마리씩 먹어줘야 됩니다.
맛있다.
근데 사탕 맛보다 더 엄청 맛있어.
사탕보다 맛있어?
네.
와, 최고의 칭찬인데? 야, 이번엔 세 마리.
아니, 제발이.
한 번에 세 마리 먹었다.
아, 왜?
요 도리뱅뱅은 그 기호에 따라서 조금 촉촉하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수분기 없이 드시고 싶은 분들은 더 오랫동안 조리하시면 됩니다. 난 딱 요 정도 좋은 것 같아.
딱 좋아.
어우, 잘 먹는다 우리 아들. 자, 그럼 어쨌든 요거는 저희가 또 맛있게 다 먹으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인사하자.
알겠죠?
기분 좋네 오늘. 맛있어서 그런가? <laughs> 요거 네일 아트 자랑 좀 해봐.
귀여워.
싫어? <laughs> 자, 일단 그럼 오늘 영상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